안녕하세요. 웅진컴퍼스 교육혁신사업실장 손권갑이라고 합니다. 교육혁신사업실은 다양한 사업의 최전선에서 고객과 직접적 소통하며 우리의 가치를 알리는 조직입니다. 과거에는 ELT 영어 교재를 직접 학원과 고객에게 공급하는 역할을 했다면 지금은 교재만이 아닌 디지털 서비스, 교사 전용 플랫폼, 컨텐츠 유통까지 다양한 사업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풀어보자면 이전에는 학원 강사에게 교재를 전달하는 단선적 가치 제안이었습니다. 매우 한정적이었고 일반적 출판사들이 하는 일의 범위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고객의 범위를 최종 사용자까지 확대하고 컨텐츠만이 아닌 학원 운영 전반의 솔루션까지 제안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혁신사업실은 크게 두 영역으로 나뉩니다. 사업을 하는 조직과 사업을 지원하는 조직입니다. 사업을 하는 조직으로는 영어교육 사업팀, 세이브원 사업팀, 그리고 클래스박스 팀이 있습니다. 사업을 지원하는 조직은 마케팅 전략팀, 사업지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사업을 하는 조직 중 영어교육 사업팀은 현재 웅진컴퍼스를 존재한 핵심 사업 조직입니다. 현장에서 원장 강사들을 직접 접하며 그들에게 필요한 니즈를 파악하고 이를 개발실에 전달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교재 및 컨텐츠를 다시 현장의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업무를 합니다. 두 번째 세이브원 사업팀은 우리의 미래 사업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세이브원은 초간단 교재 주문 서비스입니다. 학원에서 겪고 있는 교재 관련 다양한 문제들을 세이브원을 통해 간단히 해결케 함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컨텐츠, 교재가 아닌 서비스 상품이기에 기존과 다른 방식의 업무 접근이 필요하며 별도의 전담 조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클래스박스 팀은 국내 유일의 원장 강사 전용 플랫폼입니다. 10만이 넘는 교육자가 가입된 클래스박스 사이트에서 온라인 강좌, 교육자료, 교재 관련 부가자료 등 현장의 선생님들이 전담으로 지원키 위한 서비스이며 이를 운영하는 것이 클래스박스 사업팀입니다. 마케팅 전략팀은 올해 공격적으로 신설된 팀입니다. 사업 조직이 현장에서 고객을 만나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단축시켜주는 것이 마케팅 전략팀의 핵심 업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간 저희 업종에서 약했던 마케팅 활동을 본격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새롭게 도전하는 팀이기도 합니다. 사업 지원 파트는 각 사업팀이 본연의 사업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를 전담합니다. 단순히는 고객관리 업무부터 CS 대응까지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사업 조직이 놓친 업무를 백업하고 더 나은 솔루션을 제안하는 조직입니다. 최종 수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출판사들이 기성교재를 중심으로 사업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교재만으로 학원과 소통을 했었죠. 하지만 저희 웅진컴퍼스는 학원에서 당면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학원은 학원 이름이 인쇄된 교재로 고객에게 어필하길 원합니다. 이 경우 소량의 학원 자체 교재 제작 서비스가 필요하고 이를 POD라고 합니다. 저희는 고객에게 이러한 대안을 제시합니다. 과거처럼 저희 교재를 안 쓴다고 해서 등을 돌리지 않는다는 거죠. 고객이 가진 교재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저희의 확장된 업무입니다. 세이브원도 저희 고객이 겪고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오랜 기간 해당 시장을 보면서 원장님들이 가진 커다란 페인 포인트가 바로 교재 주문 관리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학원에서 교재를 판매하는 것이 법적인 이슈도 있고 보관 관리하는 것 또한 업무 부담이며 특히 소규모 학원들은 그 부담이 훨씬 크기에 저희가 해결을 드리고자 교재 주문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구축한 사이트에 오셔서 간단하게 학생을 등록한 후 필요할 때마다 선택한 학생에게 교재 주문을 하면 결제부터 배송까지 모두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간단하게 클릭 몇 번으로 손쉽게 교재를 주문하는 것은 기본이고 법적 문제에서도 자유롭고 재고를 부담하지도 않고 각종 CS에서도 해방됩니다. 웅진컴퍼스가 가진 다양한 제품들과 같이 사용하는 혜택도 드리기에 저희만의 장점을 충분히 녹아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학원 관련 All-in-One Provider를 꿈꿉니다. 누군가 학원을 오픈한다면 거기 웅진컴퍼스 가봐, A to Z 다 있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을 해보죠. 학원을 오픈하는 데 있어 사전 절차에는 설립 방식과 입지 선정, 매력적인 커리큘럼 구성, 각종 기자재 구매가 필요합니다. 그 경우 저희 클래스박스에 오셔서 온라인 강의를 듣고 교수 지원 메뉴에서 커리큘럼 추천을 받고 클래스몰에서 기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학원 운영의 기본인 학원 관리 시스템은 렐리즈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되고 이어서 교재 주문은 세이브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각종 디지털 부가 서비스, 예를 들어 온라인 도서관은 저희의 리딩오션스, 워드게임은 저희의 워드킹덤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른 경쟁사와 다르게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렐리즈도 그렇고 클래스박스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꼭 저희 것만이 아니어도 우수한 파트너사의 다양한 서비스 컨텐츠와도 유연하게 콜라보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만간 해당 서비스들을 만날 수 있으실 테니 기대 부탁드립니다. 꿈이 두렵지 않다면 그 꿈은 너무 작은 것이다 라는 리처드 브랜슨의 말이 있습니다. 저희 웅진컴퍼스가 가는 길은 누구도 가보지 못한 전인미답의 길입니다. 그러기에 걸음걸음마다 그 끝의 모퉁이마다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때론 뜨거운 가슴으로 넘어야 할 때가 있고 가끔은 차가운 머리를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지나온 길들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굳은 살이 박힌 발처럼 단단한 경쟁력이 되어 돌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물론 아무것도 방향도 없는 척박한 땅에서 무작정 열정과 노력을 쏟아 고루한 결과를 얻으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웅진컴퍼스와 함께 창공을 향해 뻗어있는 그 길 위에서 여러분은 재미와 성공이란 두 마리 호랑이를 얻어갈 것이라 장담합니다.